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오늘은 네, 인사이트 출판사와 함께하는 코딩 트레이닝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 인사이트 출판사에서 허락을 받고 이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책은 구매를 해주셔야 이 문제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문제를 다 써드리진 않을 거고 책이 있으시다는 가정하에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화면 보시죠. 세 번째 문제 풀기 위해서 제가 여기에 새로 파일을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question 공삼 공일 이렇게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문제가 어, 어떤 문장을 입력받고 그 다음에 이 얘기를 누가 했는지 그 위인의 이름을 입력받고 그걸 그대로 출력하는 거예요. 결국 이제 문자열 안에 따옴표 출력하기 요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 따옴표를 출력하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escape 문자 사용하기, 요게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라서 어, 제약 조건에 보면 이걸 사용하라고 돼 있어요. 두 번째는 뭐, 뭐 여기 보면 문자열 보간을 사용하라는 방법이 있는데, 보간 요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양식 문자열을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문자열 대체, 이건 이제 문자열 대체, 요게 이제 replace를 얘기하는 건데 뭐 거의 대동소이하고요. 어쨌든 문자열 안에 따옴표, 홑따옴표든 쌍따옴표든 출력을 하려고 하면 escape 문자를 사용해서 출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파이썬에서는 escape 문자를 사용 안 하고 홑따옴표랑 쌍따옴표를 구분해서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여기에 그렇게 해버리게 되면 조금 난해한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서 그냥 여기는 어, escape 문자를 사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그래서 할 일들을 적어보죠. 첫 번째는 뭐냐면 문장 입력 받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그 발언자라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장으로 만들어 출력하기입니다. 음. 그래서 입력부터 받아볼게요. 예, sentence라고 해서 입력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put input 예시 문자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What is the quote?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이렇게 입력을 받으면 문장을 뭔가 따옴표가 있는 홑따옴표든 쌍따옴표든 있을 것 같아요. 그 문장을 입력받고 발언자는 어, 스피커 맞나? 스피커 맞나요? 어, 스피커. 오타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제 영어를 잘 못해서. 예. input 해가지고 여기도 뭐라고 하냐, 어, what, 아, who said it 이라고 되어 있네요. Who, who said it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입력을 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출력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에 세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이걸 두 개를 합쳐서 내는 건데 여기도 예시 문자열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 변수를 몇 개 사용해라 이런 얘기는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써주면 될 것 같네요. 예, 그냥 문자열 연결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 연산자를 사용해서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메시지라고 해서 이거 두 개를 합쳐보죠. 어떻게 되어 있냐면 누구누구 says 뭐뭐뭐 이렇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피커 플러스 띄어쓰기 하고 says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쌍따옴표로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네, 안에 쌍따옴표를 써주셔야 되니까 여기를 escape 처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얘는 그냥 문자열이에요. 얘네는 문자열을 묶어주는 쌍따옴표고요. 얘네는 escape 문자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해 주시고 뭐라고 하냐면 sentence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뒤에는 끝에 다시 요거를 escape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print message 요렇게 해주시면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걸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이거 제일 밑에다가 난 뭐라고 할 거냐면 hi라고 해볼 거고요. 이 얘기는 제이크라고 해볼게요. 그럼 제이크 say hi라고 했다라고 요렇게 나오시면 삼 번 문제가 끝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떤 문법을 아느냐라고 점검을 한 거냐면 첫 번째 이렇게 문자열끼리 합칠 수 있느냐, 그리고 이렇게 escaping 처리를 할 수 있느냐 요겁니다. 뭐 정리 간단하게 하면 escaping 문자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특수 문자를 얘기하는데 음, 뭐 슬래시 n 엔터 얘기하는 거고요. 슬래시 탭은 이제 탭 문자 얘기하는 거고 슬래시 b 하면 백스페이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특수 문자들은 뭐 이런 식으로 escape 처리해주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어떤 문자들을 표현하실 수 있는지 알고 계셔야 문자열을 정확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사 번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